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조팀장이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G80 차량 아주 좋아하시죠? 그래서 오늘도 G80 한 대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G80을 선택하시는 고객님들 중에 이 옵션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죠. 바디 사이즈는 G80이면 충분한데 이 옵션이 뭐 EQ900, G90만큼의 어떤 옵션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고객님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이 어떤 그런 니즈를 충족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일단 등급이 3.8 파이니스트 모델이에요. 파이니스트 풀옵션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3.8. 일단 뭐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 자체가 LED 방향 지시등만 보셔도 이 차량은 좀 기존의 G80과는 뭔가는 좀 다르겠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고스트도 G80에서 흔치 않은 옵션이죠. G80에 넣을 수 있는 옵션 중에 썬루프를 제외하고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색상도 아주 아주 매력적인 색상입니다. 지금 우리 고객님들 이 카메라에서 보이시는 색상이 어떤 색으로 보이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차량은 블랙 퍼플이에요. 블랙 퍼플. 그냥 이렇게 보셨을 때는 아마 검정색으로 보이실 거고요. 아마 뭐 실제로 보시면은 와, 이런 색이 다 있어 라고 하실 정도로 너무나 이쁜 블랙 퍼플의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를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실내도 너무나 매력적인 하바나 브라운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하바나 브라운. 뭐 이 말도 조금 생소하죠. 근데 일반적인 브라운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차량입니다. 아주 좋아요. 이 차량의 이제 뭐 주행거리는 제가 이제 실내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뭐 이렇게 천천히 한번 좀 보십시오. 차량 뭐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나 깨끗해요. 휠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 그리고 헤드램프도 LED, full LED 헤드램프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around view도 적용이 되어 있고, 뭐 스마트 센스팩도 전부 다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너무나 훌륭하죠. 최초 등록일은 2016년 9월에 등록된 2017년형의 모델, 거기다가 판금 교환도 전혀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뭐 우리 고객님들 뭐 안심하시고 차량 고르셔도 선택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뭐 외관 뭐 지금 보신 것처럼 너무나 훌륭하죠. 뭐 어디 흠잡을 데도 전혀 없습니다. 휠도 너무 깨끗하고 차 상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와서 실내 옵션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실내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요거 설명 안 드렸죠. 예, 전동 트렁크, 예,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우리 고객님들께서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서 제가 그냥 넘어갔는데, 예, 전동 트렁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침수 흔적도 우리 고객님들 중요하게 생각하시죠? 예, 침수 흔적도 보면은 전혀 없습니다. 예, 트렁크도 뭐 아주 아주 깨끗해요. 예, 출고 차량 지급품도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참 이것도, 예, 3.8 H트랙, 예, 전자식 4륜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이 차량은, 예, 하바나 브라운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죠. 뭐 질감도 너무나 좋고요. 시트 관리 상태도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예, 너무 좋아요. 거기다 또 뒷좌석 모니터도, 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 앉은 승객분들도 이 뭐라 그럴까요? 뒷좌석에 앉으셨고 뭐 DMB도 보실 수 있고 또 동영상, 예, 고객님들 원하시는 동영상까지 전부 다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 참 그 부분은 아주 이 모니터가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예, 컴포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예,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예, 뒷좌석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뒷좌석 승객분도 아주 넓은 공간에서 휴식을 취하실 수가 있겠죠. 이 전동 시트가 있다와 없다 상당히 큰, 예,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뒷좌석 통풍 시트, 예, 뒷좌석 열선 통풍 시트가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다는 것도 아주 큰 매력으로, 예, 생각되실 수가 있으시겠죠. 오디오도, 예, 뒷좌석에서 컨트롤 하실 수 있고, 뒷좌석 옵션, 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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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보시면 도어 트림에 이렇게 프라이빗 수동 커튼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너무 훌륭합니다. 자, 이제 저하고 앞좌석으로 한번 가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자, 앞좌석도 이제 들어가시기 전에 크래쉬 패드를 좀 한번 봐야겠죠. 보시면은 스마트 센스 팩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차선 이탈 경보와 후측방 경보가 크래쉬 패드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전자 파킹도, 예, 자리를 하고 있고요. 도어 트림 보시면은, 예, 이 메모리 시트 그리고 이 리얼 우드까지 이렇게 함께 적용이 되어 있고, 시트도 보시면은 약간의 주름만 있을 뿐 시트 상태도, 예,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이 대시보드를 먼저 보시면은 이 방금 전에 말씀드린 리얼 우드의 질감이 기존의 이 플라스틱 우드 그레인하고는 전혀 다른, 예, 느낌을 주고 있죠. 아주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예, 정말로 뭐 플라스틱 우드 그레인하고는 뭐 비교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9.2인치의 대화면 내비게이션도 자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around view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이 주차를 또 이제 어려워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너무나 필요한, 꼭 있으셔야 되는, 꼭 필요한 그런 옵션이 되시겠죠. 물론 이제 기본인데 이 차량은 아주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전방 카메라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 혹시라도 모를 우리 아이들이 이제 차 앞에 앉아갖고 어떤 놀이를 하고 있으면 상당히 위험하잖아요. 그럴 때 너무나 필요한 그런 부분입니다. 이 기어박스 이 아래쪽 DIS 쪽을 보면은요, 조금 생소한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이 파킹 어시스트 버튼이 있는데 일렬 주차를 도와주는 그런 옵션입니다. 이 차량을 이제 이 버튼을 적용을 시키면은 이 핸들이 자기가 알아서 돌아가요. 보시는 것처럼 핸들이 자기가 알아서 이제 운행을 이제 조정을, 운행을 한다라기보다 이제 주차를 하기 때문에 이 파킹에 진짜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잖아요. 그분들한테는 와, 어떤 진짜 막 열렬히 환영해야 되는 그런 옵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해제는 시켰고요. 너무나 좋은 옵션이에요. 이건 진짜 또 한번 사용해 보신 분이라면은 다음번 차에도 꼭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실 만한 그런 옵션입니다. 계기판 한번 볼게요. 계기판 보시면은 이 차량은 14만 6,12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제 뭐 고객님들 아시다시피 제조사 보증은 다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 3.8 엔진 자체가 워낙에 이 좋은 엔진이고요. 뭐 쉽사리 고장나거나 그런 엔진이 아닙니다. 지금 이 차량도 엔진 미션 상태 너무나 좋으니까 저하고 꼭 같이 시운전 하시고 선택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래도 조금 그렇죠? 좀 찜찜하시죠? 저희 단지에서 1개월 2000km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니까 그 부분 정말로 신경 안 쓰시고 선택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단 보시면 HUD가 적용이 되어 있죠. 보시면 이 HUD에 이제 그 나타나는 표시 정보가 상당히 많아요. 뭐 기존에 이제 그냥 일반적인 속도계만 있는 게 아니고 차선 이탈 경보도 이제 차선 이탈에 대한 부분, 또 후측방에 대한 부분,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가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목적지 설정을 해놨는데 내비게이션에 대한 정보도 이렇게 HUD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HUD가 적용이 된 차량이라면은 크게 뭐 계기판이라든가 아니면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눈을 돌리시지 않으시고 그냥 전면만 보시고 운행을 하실 수 있다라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 스마트 크루즈가 적용이 된 차량 같은 경우는 고속도로에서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 반자율주행 적용을 시키시면 이 음료를 또 한 잔 편안하게 좀 드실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간적인 그런 시간적인 거를 여유를 확보를 하실 수가 있죠. 앞에 안전하고 제가 잠깐 음료를 한 잔 한다라고 해도 어떤 좀 믿을 수 있는 부분이 생긴다라는 거는 조금 마음이 훨씬 더 가볍게 운행을 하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보시면은 뭐 지금 앞좌석도 옵션 너무나 많고 분위기도 너무나 좋아요. 뒷좌석 한번 다시 보시면 분위기 아주 좋죠. 앞좌석에서 보는 뒷좌석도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 뭐 이런 차량, 풀옵션의 차량을 찾으신다면 놓치지 마시고 꼭 오셔갖고 시운전하시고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시동을 끄고 하차를 했을 때 이렇게 보시면은 제네시스의 로고 램프가 이제 안녕히 가시라는 의미로 이렇게 로고 램프가 자리를 밝혀주죠. 이 부분도 참 고급스럽고 멋있는 것 같아요. 하차를 할 때도 느낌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 G80 풀 옵션 3.8 파이니스트, 고객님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조 팀장은 너무나 고급스럽고 너무나 편리할 것 같아요. 운전하실 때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색상 다시 말씀드리지만 너무나 오묘해요. 제가 아마 카메라에 다 담길지 안 담길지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매력적인 색상이에요. 우리 고객님들이 꼭 오셔갖고 실제로 확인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차량의 자세한 스펙은 이쪽 왼쪽을 보시면은 지금 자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은 구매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이제 가격을 좀 공개를 해드려야죠. 가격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차량 2,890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2천만 원대의 G80 풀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는 어떤 기회예요. 차량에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은 여기 상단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고객님들 궁금하신 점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갖고 차량 실제 실차 확인하시는 게 가장 좋잖아요. 실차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또 이제 실차 확인하기가 좀 가기가 조금 어렵다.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홈 서비스로 고객님 댁 앞까지 차량 배송해드리니까 조 팀장하고 그 부분 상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또 우리 고객님들께서 중고차 하면은 좀 걱정하시는 부분, 뭐 허위 매물이냐, 침수 차량이냐, 도난 차량이냐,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이냐, 뭐 이런 부분을 걱정을 하시는데 뭐 그 부분은 제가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립니다. 그런 차량 전부 다 취소, 환불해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을 빨리 선점하시고 고객님 차로 만드시려면 구독과 좋아요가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